반갑습니다. 윤입니다. 영상을 계속 못 올리고 있는데 이빨 치료를 하고 있어요. 사랑니도 빼고 지금 옆에 것도 치료하고 막 이러지 않다고 한 달 넘게 걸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잘 먹지를 못해요. 그래서 오늘도 죽 사가 왔어요. 죽. 아, 씹지를 못해가지고. 죽은 그래도 이렇게 후루룩 하니까 넘어가더라고요. 어제하고 며칠 전에는 계속 소고기 야채죽하고 여러 가지 이렇게 먹어봤는데, 너무 밍밍해가지고 오늘은 좀 육개장죽 <laughs> 사와봤어요. 당분간 영상이 잘 못 올라가더라도 이해해 주시고, 낫고 나면은 더 열심히 할게요. 아프대도 열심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먹는 거는 영상이 안 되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이렇게 먹으려고 좀 빨리 먹어보려 하니까 아프네요. 낫고 나면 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당분간 영상 안 올라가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사랑합니다.